할렐루야! 팔월도 말씀 묵상은 계속됩니다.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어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켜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로라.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기회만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의 제자들 중 몇 사람이 씻지 않은 손으로 떡을 먹었다고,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았다고, 부정하다고 대번 시비를 걸어옵니다. 장로들의 전통, 유전이라는 것은 율법을 지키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추가한 지침, 세부 규정들입니다. 예를 들어 안식일에는 일 킬로미터까지 걸을 수 있다는 규정을 정해놨는데, 그렇게 한 이유는 필요하면 그 정도까지는 움직이지만 최대한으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자라는 의미에서 그렇게 정한 것이죠. 자, 그런 의미에서 일 킬로미터까지 나갔는지 아니면 거기서 일 센티미터를 더 나갔는지 그걸 가지고 따지고 드는 것은 사실 의미가 없지요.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먹은 것도 그런 경우입니다. 먹기 전에 손이 더러우면 씻어야죠. 그런데 그걸 안 씻었다고 부정하다고 몰아세우면서 대역죄인 취급하는 것은 본질이 아닌 것이죠. 자, 무엇을 위한 규정들인지, 사람을 못살게 굴고 죽이기 위한 규정인지 아니면 사람을 이롭게 하고 살리려는 규정인지 잘 생각해야 합니다. 게다가 더 큰 문제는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의 유전, 전통을 지키는 것에는 목숨을 걸지만 정작 하나님의 말씀은 어기고 불순종하더라는 것입니다. 자, 부모를 공경하라고 십계명에 분명히 나와 있죠. 그런데 부모님께 용돈 드리는 것이 아까워서 고르반, 하나님께 드렸다라고 하면 그 돈을 부모에게 주지 않아도 됐었습니다. 그렇게 하면 장로들의 유전으로 따져봤을 때 아무런 하자가 없고, 또 사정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은 아, 하나님께 헌금 드린다고 믿음 좋다고 칭찬을 했었겠죠. 법을 잘 아는 사람들이 솔선수범해서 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허점을 이용을 해서 잘 빠져나가는 그런 일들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들을 향해서 외식하는 자들이라고 하십니다. 이 외식하다의 원래 뜻은 연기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열심히 잘 믿는 것처럼 연기를 했던 거예요.
얼마나 연기를 잘했는지 사람들만이 아니라 자기 자신도 속았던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까지 속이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보니까 잘 믿는 척, 열심히 섬기는 척, 이렇게 척척하는 것이 정말 어렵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척할 것이 아니라 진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척할 것이 아니라 진짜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서 주님께 칭찬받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